별이 빛나는 밤에.
46문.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신 신분은 무엇입니까? 답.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신 신분은 잉태되시고 탄생하시며 살고 죽으시며 죽은 후 부활하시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영광으로부터 자신을 비우시고 종의 형상을 취하여 낮아지신 것입니다. 47문. 그리스도께서 잉태되시고 탄생하실 때 어떻게 자신을 낮추셨습니까? 답. 그리스도께서는 잉태되시고 탄생하심으로 자신을 낮추셨는데, 곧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아버지 품에 계셨으나 때가 되자 기꺼이 사람의 아들이 되시기 위하여 비천한 여자의 몸에 잉태되시고 탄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비천한 사람들이 겪는 것보다 더 낮아지셨습니다. 48문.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사시면서 어떻게 자신을 낮추셨습니까? 답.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사시면서 율법에 복종하심으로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럼으로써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의 모욕과 사탄의 유혹을 겪으셨으며 인간 본성의 공통적이며 특히 스스로 낮아지신 신분에서 겪게 마련인 육적인 연약함을 겪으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해설입니다. 하나님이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조물인 인간의 형태로 이 땅에 오신 일은 인간 이성의 능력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이 신비의 교리를 성도들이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잘 가르칠 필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사람이 되신 성자 하나님의 다양한 모습을 묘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삼직인 선지자, 제사장, 왕에 대해서 배웠듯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람의 형체를 입고 오신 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에 대해서 배울 차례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지상으로 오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거나 빗나간 가르침에 빠져서 건전한 신앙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는데 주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대교리 문답은 46문부터 50문까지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46문부터 48문까지, 다음에는 50문까지 두 번에 나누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문답에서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를 설명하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잉태와 탄생이 어째서 낮아지심이라고 말하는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땅에 육체로 사시는 동안의 전 생애가 어떤 의미에서 낮아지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심에 대해서 신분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상태로 볼 것인지를 먼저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두 용어의 차이는 신분이라 함은 법적인 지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반면에 상태는 신분에 의해 결정된 결과 또는 그로 인해 지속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양식을 가리킵니다. 두 용어 사이를 너무 엄격하게 구분할 필요는 없지만 신분은 좀 더 근원적인 것을 가리키고 상태는 보다 구체적이고 설명하기 쉬운 양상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의 신분 교리에 대한 내용은 초기 교부들에게서도 나타나지만 본격적으로는 17세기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다양하고 복잡한 논쟁들이 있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 중요한 두 항목으로서 그리스도의 비하, 즉 낮아지심의 신분과 그리스도의 승귀, 곧 높아지심의 신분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서도 말했지만 이 교리는 단지 사람들이 자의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그리스도를 묘사할 때 때때로 이 교리를 통해서 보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는 말씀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는 이 모순되고 불가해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다 온전히 밝혀야 할 의무를 다하기 위하여 이 가르침이 세워진 것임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